안녕하세요. 입시를 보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약술형 논술대학교는 한국공학대입니다. 우선 한국공학대 수시 전형을 한번 정리해서 보면은 크게 네 가지 전형입니다. 우선은 논술의 논술 전형, 그리고 교과 전형은 이제 최저가 있는 교과 우수자 전형과 최저가 없는 추천 전형이라 할 수 있는 지역균형 전형, 그리고 종합 전형은 면접형인 창의 인재 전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단 공학대 약술형 논술인 논술 전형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살펴보면은 올해 모집 인원은 이백팔십 명이고요. 전형 방법은 논술 팔십에 교과 이십 퍼센트인데 이 공학대 약술형 논술이 좀 변화된 부분들이 있어서 요거를 먼저 간략하게 한번 알고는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걸 찍고 있는 시점에서 공학대 약술형 논술의 내용을 기반으로 한 거는 작년 이십오 논술을 기반으로 했어요. 그런데 그 전년도인 이십사 논술, 그 재작년이죠. 재작년에는 논술 문항은 아홉 문항이긴 한데 이제 큰 대문항 세 문제에 각각 세 문제씩, 그러니까 한 문제에 세 개씩이 걸려 있는 거예요. 요렇게 걸려 있었던 문항 방식이 작년이 이십오 논술 때는 완전히 개별 문항으로 바뀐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올해, 그러니까 아직은 올해 수시 모집 요강은 나오지 않았는데 이십육 시행 계획안에 따라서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문항의 개수를 늘리겠다. 몇 개로? 열다섯 개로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요 이십육 시행 계획안은 일반적으로 일 년 육 개월 전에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나올 때가 언제냐면 이십사 수시 모집 요강이 나올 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오 대보다 더 빨리 일단 일 년 육 개월 전에 만들다 보니까 가끔 몇몇 학교들이 실제로는 시행 계획안과 그 해 이십육 수시 모집 요강이 틀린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시행 계획안 기준에서 열다섯 문제로 이루어져 있다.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아직 이게 확실하지 않아요. 이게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언제 확실해지냐? 올해 수시 모집 요강이 나와야지만 확실해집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한 거는 그죠, 작년 이십오 논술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요 점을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우선 교과 반영 방식은 공학계열하고 경영학부로 이루어져 있는데 공학계열은 국수영과 경영학부는 국수영의 사회나 과학 중에서 이수 단위가 많은 거를 반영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인문계열은 아마 사회를, 자연계열은 과학의 이수 단위가 많으니까 그 형태를 이제 반영하겠죠. 거기에 모든 과목을 다 반영하는 게 아니라 상위 네 과목씩입니다. 그러니까 국어 네 과목, 수학 네 과목, 영어 네 과목, 뭐 과학 네 과목, 혹은 사회 네 과목. 근데 그 안에는 진로 선택 과목을 두 과목까지는 포함시켜서 집어넣을 수 있다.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 열여섯 과목을 반영하는 방식이다.
일단 이십오 모집 요강 기준하는 약술형 논술 내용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수학만 반영합니다. 그래서 공학계열은 경영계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수학 아홉 문항을 반영을 했어요, 작년에. 근데 배점이 좀 틀려요. 문항당 상이한 배점을 갖고 있어서 만점은 백오십 점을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기본 점수 이백오십 점 해서 논술 점수는 사백 점, 여기에 교과 점수 백 점, 그래서 전체적으로 총점은 오백 점으로 산출을 합니다. 시험 보는 시간은 아홉 문항인데 팔십 분을 주고 있고요. 답안의 형식이 다른 학교들처럼 아주 그냥 단답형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약술형인데 한 줄에서 두 줄 정도 된다. 그러면은 아마 풀이 과정을 어느 정도 적어줘야 되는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학교들의 약술형 논술 문제보다는 어떻게 보면 답을, 어, 이제 만들어내는 형태가 조금 더 난이도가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느냐라고 보여지고, 수학에 대한 출제 범위는 수학 원, 투까지입니다. 이제 수시 입결을 좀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한번 대략적으로 살펴보면은, 물론 이제 아홉 문항, 아홉 문항은 똑같은데 아무튼 그 문항 형태가 틀렸기 때문에 이게 얼마만큼 뭐 직접적으로 이게 연결이 되는지 잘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이십 퍼센트라고 하는 내신을 기반으로 한 입결이다 보니까 뭐 그래도 한번 살펴본다 하면 전체적인 공학대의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에 이제 지원하는 등급들, 합격하는 등급대의 풀 정도는 이해할 수 있잖아요. 기반으로 본다면 우선 최저가 있는 교과 우수자가 삼 점 삼, 그리고 최저가 없는 지역균형도 삼 점 삼입니다. 여기는 교과 전형 기준에선 최저가 있으나 없으나 그렇게 크게 차이는 나진 않아요. 근데 대략적으로 이제 삼 등급 초반 정도. 근데 이 구십 퍼센트 컷 기준이니까요. 어, 아마 이 등급 후반 때부터 삼 등급 초반 정도 라인업이라고 보시는 게 맞겠죠. 최초 합격한 학생들까지 생각해 본다면. 그리고 창의 인지라는 면접 사십 퍼센트, 요게 사 점이에요. 그러면 대략적으로 교과하고 지금 종합전형의 편차값이 한 영 점 구 등급 정도 나는 거예요. 아, 꽤 많이 나는 거죠. 그리고 이 면접 전형 기준에서 논술 우수자 전형, 요거와의 간격을 보면 지금 대충 계산했을 때 사 점 칠이긴 한데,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몇몇 인기학과들 있잖아요. 몇몇 인기학과들 여기 보시면 있는 요 인기학과들을 빼고만 얘기해 보면, 요 인기학과들을 빼고만 얘기해 보면 거의 사 등 후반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거의 오 점 영까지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사 점 칠이라고 하지만 몇몇 인기학과들이 사 점 사 거의 위쪽에 있고, 그걸 뺀 나머지만 기준을 잡는다고 하면 여기도 제가 볼 때는 대략적으로 한 영 점 구에서 영 점 팔 등급 정도는 계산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오 점 영 정도면 충분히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인기학과를 빼면. 왜냐면 인기학과는 교과 전형 기준에서도 지금 완전 이 등급 후반에서 삼 초예요. 그러다 보니까 논술 전형 그만큼 밀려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라고 판단하는 거잖아요. 대충 일 점 사 등급 정도 간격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요걸 기반으로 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어, 공학대는 전체 평균으로 보시기보다는 제가 볼 때는 이제 진짜 소위 얘기하는 인기 학과냐 약간은 비인기 학과냐 요걸로 좀 나눠서 본다고 하면은 어, 내가 좀 내신도 되고 소위 얘기하는 수학을 내가 좀 잘해 하면 인기 학과 쪽으로, 내가 내신도 조금 안 되고 수학을 아주 잘하진 않아 하는 친구들은 좀 비선호 학과 쪽으로, 요렇게 해서 좀 컨택하는 방법을 사용한다고 하면은 오 등급대에서도 뭐 심하면 오 등급 중반대에서도 공학대에 어, 못 붙는다라고 얘기할 수 없다. 아, 충분히 붙을 수 있다. 그러면 실제로는 공학대 논술 전형은 소위 얘기하는 이제 사 등급에서 오 등급대에 있는 학생들이 어, 중심이 돼서 지원을 하고 합격을 하는 것으로 보여진다. 저희 인천 지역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공학대 굉장히 중요한 학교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공학대가 어디 있습니까? 예, 시흥에 있습니다. 저희 인천에 있는 남동구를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뭐 자차로 움직인다고 하면은 삼십 분 컷이에요. 어떻게 보면 서울에 있는 학교를 가는 것보다 더 가깝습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제가 볼 때는 삼 등급대 학생들이 아마 공학대를 일반적으로 쓰거든요. 왜냐면 충분히 붙을 수 있으니까. 그런데 사 등급부터는 좀 애매하단 말이에요. 면접형을 쓴다 하더라도 이게 붙을지도 모르고. 그런 점에서 사 등급 초중반, 아니면 이제 특히 사 등급 중후반에서 오 등급 초반, 요 정도면 원래 지방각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아, 지방각이 싫잖아요. 어, 제가 볼 때는 이제 몇몇 지역을 뭐 지칭해서 얘기하기 좀 그런데 뭐 송도, 그죠? 뭐 그다음에 이제 저희 구월, 아니면은 뭐 논현, 요런 동네 있잖아요. 요쪽, 요쪽 라인으로. 요쪽에서는 사 점 오에서 만약 오 점 오 사이에 공학대를 들어간다? 어, 성공한 거죠. 예, 충분히 투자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투자만큼 뽑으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모님들이. 내 아이에게 진짜 이만큼 내가 돈을 썼어? 근데 너 공학대 가줬어? 근데 내 애 내신이 사 점 오에서 오 점 오 사이야? 충분히 뽑으신 겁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그 정도로 메리트 있는 학교예요. 왜냐하면 통학이 가능하니까. 그런 점에서 인천 지역에서 만약에 약술형 논술을 내가 준비를 할 거다라고 하면은 공학대는 인문계열이든 자연계열이든 상관없이 일단은 기본적으로 고려하시는 학교로 보셔도 좋지 않느냐. 특히 요 사 등급 후반에서 오 등급 대 학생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 이제 그 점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기억하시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약술형 논술 준비하세요. 제가 이 영상 찍어서 뭐 나가고 하는 기간이 아마 일월 달이긴 한데, 솔직히 일월 말에 이제 구정 껴 있잖아요. 요 구정 끝나면 이월이죠. 그럼 이월 한 달 지나고 나면 바로 삼월입니다. 개학이에요. 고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늦어도 우리는 이월 달 초부터는 무조건 공부를 시작해야 됩니다. 그런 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가 약술형 논술 전문학원을 예, 이월 달 안에 이제 오픈할 예정입니다. 지금 조금 늦으면 삼월 달에 오픈을 할 수도 있는데 아마 이월 안에는 오픈이 될 것 같아요. 구정 끝나자마자 조금 있다가. 그리고 그 전에 아마 설명회도 할 겁니다. 그러면 설명회 같은 것도 할 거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내용들을 보시고 아, 요거 해볼 만하다.
판단이 되면은 어, 꼭 한번 예, 학원 쪽으로 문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입시를 보다 오늘 공학대 편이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사 등급 후반에서 오 등급 중후반대에 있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겠냐. 저희 인천 지역에 있는 학생일수록 더더욱 매력적인 학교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누구나 다 준비만 잘하면 갈 수 있습니다. 오 등급 이내. 저, 제가 볼 때는 뭐 심하면 육 등급 초도 진짜 해볼만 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전체 내신이 육 등급인 거지 수학이 육 등급이면 안 돼요. 그러니까 수학은 그래도 한 사 등급에서 오 등급 초반 정도. 내가 조금만 할 줄 안다. 그리고 내가 수능 수학까지는 할 거다. 요 정도 생각하는 친구들이라면은 어, 공학대 매력적인 대학이니까 한번 관심을 가지시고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